그 하나님이 에, 바다를 가르친 그 하나님이 이 우리와 현재에 같이 계시고 사자굴 불 가운데서 모든 갖다가서 억울한 매장되는 그 어, 감옥에 투옥되는 데에서 어, 또 어, 사도 바울도 지중해에서 지중해에서 지금 큰 풍랑을 만나가지고 어, 이백칠십육 사람들이 다 거기서 죽겠다고 야단을 치고 뭐 뭐 다 모두 기절했는데 하나님이 여기에 나와 같이 계신다 하는 그것을 믿음으로써 사도 바울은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고 그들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며칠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하니까 주님이여, 이 시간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시는 주님 앞에 자꾸 강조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명령이 뭐냐? 이럴 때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것을 네가 믿고 나한테 기도해라. 기도하면 이백칠십육 사람을 구출할 수 있다. 그게 명령이란 말이에요. 명령에 그때 그 가운데서 자꾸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니까 기도를 열날 계속했는데 열날 만에 하나님께 천사를 보내서 어, 바울아, 네 기도를 어, 내 주님이 들으시고 지금 나를 보냈다. 아, 그 가운데서 갔다가서 주님이 직접 바울에게도 말할 수 있지만은도 어, 그때는 마 직접 말하는 것도 천사가 시켜서 말해야 천사가 주님이 수많은 천사, 한 천사가 아, 이 지구 땅 떠니까지야 당장 갔다가서 백 개로 태우려면 태우고 우주를 태우려면 그런 능력 가진 그것이 천사인데, 에, 천사를 거느리고 천사에게 명해서 어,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걸 들으시고 이백칠십육 사람을 에, 네 주님이 너 어, 명령 순종한 거 기도를 들으시고 명령 순종을 어, 보시고 이백칠십육 사람을 네기에 에, 이 시간 주셨다.
이백칠십육 사람은 내 사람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도 바다 빠져 죽지 않는다. 아, 염려하지 말고 안심하라. 그 바울은 그 말을 듣고서 어, 모든 사람에게 선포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어, 지난밤에 천사를 통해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이런 게 염려하지 마라. 어, 그러자 그 어, 바람도 그만 그 급한 바람들이 좀 자고 술렁술렁술렁 하지만은 당장에 그만 그 배가 갔다가서 저 육지 가까이 대가갑니다. 예, 대가니까 또 어, 사도 바울이 에, 또 그때 갔다가서 주님이 곧 명하시기를, 그때 갖다 명하시기를, 바울아, 이 지금 사공이 육지가 가까워지는 걸 보고 지금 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책임이 있기 때문에 또 바람이 불다가 잠깐 자지만은 또 부지 싶어서 지금 도망치려고 자기는 헤엄을 잘 치니까 육지가 가까우니까 다른 사람 못하지만 자기네가 퍽 뛰내려가지고 헤엄치면 어, 자기네들은 살고 너희는 이 사공이 없으면 어떻게 할까를 모르기 때문에 에, 너희는 어, 위험하니까 사공을 가지 못하도록 볼끔 붙잡아라. 이래서 사도 바울이 갔다가서 사공을 볼끔 붙들어라. 이 붙드는 것 갖다가 사공이 도망치고 도망을 못 치고 그래가지고서 요럴 때는 요래야 된 저래야 된 해가지고서 육지에 건너갔습니다. 그게 건너가니까 모든 섬에 있는 사람들이 아, 보고서 아, 저렇게 풍랑 만난 사람들이 곤란당했다가서 이렇게 오니까 우리가 구원해야 되겠다. 모두 와가지고 뭐 이렇게 모두 다 위로도 하고 어, 이러는데 에, 그 뭘 갖다가 물에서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 나무가 저기 갖다가 그 섬이니까 그 섬이 사람 빌랑서 하니까 나무가 많이 나무를 갖다가 안아다가서 이래 불을 놓고 이래 지금 쪼오는데 불 놓고 사니까 아 그만 그 나무 밑에 있던 독사가 아, 사도 바울의 손가락을 물었단 말이에요. 손가락을 물었는데 모든 사람이 있다가 그, 그게 사람들은 독사가 물리면 다 죽는 것이고 그거는 다 미신을 가지고서 독사에 물리면 죄를 짓기 때문에 에, 그 물려서 죽는 것이다. 그렇게 알고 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아, 독사가 물린 걸 보고 모든 사람들이 아이고 저 죄인들이 갖다가서 죄인들이로구나. 물에서는 어떻게 다행히 살았지만은 지금 육지에 올랐지만은 독사가 물어서 죽이려고 한다. 우리 여기 있다가 큰일 나. 이 사람들 구원하려면 큰일 난다. 하고서 도망치려고 할 때에 에, 사도 바울이 갔다가서 그때에 아, 주님이 이 시간 나와 곁에 계신데 주님의 명령이 뭐인가, 이때 어떻게 하라는가, 손가락을 펄펄 떨어 털어라 이라니까 사도 바울이 이래 이래 터니까 아 그만 독사가 다 툭 늦어가지고서 어, 툭 떨어진단 말이야. 떨어지는데 아 이상하다. 그 독사가 물었으면 안 녹는 긴데 떨어진다. 이상하다. 그 보자. 그러니까 하나도 상관없이 아픈 것도 하나도 없이 갔다가서 이래가지고 옆에 사람이 가지고 어떻습니까? 하니까 아무것도 없거든. 숭투도 없고 뭐 담단 말이야. 다 없단 말이야. 이게 아 이분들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라.
이래가지고서 아, 결국은 이분들은 뭐 능치 못함이 없다 이래 생각하면서 그만 말하기를 하나님이 다 감동시켰다고 말이야. 감동시켜서 그 섬에 제일 섬에 대장되는 사람이 대장된 아버지가 지금 갔다 가서 그 병수했는데 우리 가정에 지금 그 병 환자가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데리고 오너라. 아, 데리고 와가지고서 기도하라. 기도하니까 그만 나왔단 말이야. 이러니까 모두 이 섬사람들이 이, 예, 그 하나님의 사람들 이 천사가 왔다 이래가지고서 있는 거 없는 거 전부 다 만들어가지고서 석 달 동안 대접해서 석 달 동안 거기서 대접 잘 받고 이백칠십육 사람들은 다 예수 믿어 구원 얻게 됐고 그 섬에도 교회가 섰고 밀레도 섬에, 섬인데 그 섬에 교회가 섰습니다. 이런 하나님이라고 말이야. 이런 하나님인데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요 현시간이라는 요 현재, 현장, 요 현실, 요게는 주님이 언제든지 찾아오십니다. 밤이든지 낮이든지 물 위에 있든지 바다 가운데 있든지 진지에 있든지 맹수를 만났든지 산중에 있든지 억울한 데 있든지 모든 갖다가 불황자들 속에 지금 갖다 그 모든 매를 당하고 있는 그때든지 언제든지 그때에 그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내 행비를 대신 받으신 어, 죽음으로 죽기까지 내 행비를 대신 받아가지고 구출하셨고 내가 행하지 못한 것을 죽도록 어, 그 법을 지켜가지고서 내 대신 지키셨고 그래서 칭의를 주시고 사죄와 칭의를 주시고 이 에, 삼위일체 하나님과 원수된 이것을 갖다가서 죽기까지 화친을 노력해가지고서 화친을 일으키신 이렇게 생명을 아끼지 않고 생명까지 다 바치시고 하늘나라의 모든 영광을 다 바치고 내놓고 찾아오신 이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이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요 전능전지자요 또 모든 것을 지금 주권하고 계시는 분이요 대주재시요 만왕의 왕이시라. 이러니까 바다야 잔잔하라 하니까 바다가 잔잔했단 말이요. 이분이 찾아오신 찾아오시가지고서 어, 언제든지 밤이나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언제든지 찾아오십니다. 언제든지 찾아오셔가지고 나와 함께 계시는데 나와 함께 계신 나와 함께 계셔 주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나를 도우시소서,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믿어야 됩니다. 언제든지 찾아와서 내가 같이 계십니다. 요 다른 때는 같이 계시지 않고 내 현쟁이라는 요 현실, 어떤 현실에도 주님이 내게 와서 계십니다. 내게 와서 계시는데 그분은 전지전능자인데 전지전능의 그분의 구원을 내가 받을 수 있고 받지 못하는 것은 조건이 있습니다. 받을 수 있고 받지 못하는 조건은 뭐인고 하니 그 시간에 주님께서 나에게 명령 가지고 찾아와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당신이 구원하는 것은 불 가운데서도 물 가운데서도 뭐 홍해바다 가운데서도 모든 원수 가운데서도 맹수 가운데서 억울 가운데서 감옥 가운데서도 모든 갖다가서 어떤 멸시 천대받는 가운데서 대낭패와 실패와 어떤 가운데도 그 문제가 상관이 없어. 어떤 문제가 그까지 그런 당시 문제가 상관이 없어. 다만 그 현실에 주님이 나에게 명하는 그 명만, 그 명령만 지키면 돼. 그 명령만 지켜 행하면 지극히 크시고 전지전능하신 그분이 예, 나와 같이 계십니다. 나와 같이 해서 지극히 큰 능력. 그래서 에베소 일 장에는 내가 믿으면, 내가 순종하면 지극히 큰 능력이 너희에게 같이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아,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는다. 알아야 된다. 주님이 뭘로 성공했느냐? 이 능력이 예, 누구에게 오기 전에 주님에게 오셔가지고 이 능력이 주님과 함께 가셔가지고 십자가의 승리를 이루신 것이다. 이러기 때문에 예, 이 믿음으로, 믿음이란 순종인데 그 순종하면 순종을 통해서 지극히 큰 능력이 너희들과 같이 하시는 요것을 믿으라. 요 사실 알고 믿으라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요 능력을 믿는 요거 믿어가지고서 모세도 홍해바다를 가르쳤고, 어, 요 믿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물 없어 굶어 죽을 판이니까 우리를 광야로 꺼가지고서 우리를 지금, 어, 목말라 죽이려고 하는 것이냐. 모두가 다 우 달라가지고 서로 말하면 데모라 말이야. 우 와가지고서 모세를 지금 갖다가서 밟아 죽이려고 하는데 그 뭘로 당하겠습니까? 그럴 때에 예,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요때는 명령이 뭐냐? 그때 명령은 아, 하나님이요, 이 물이 이카니까 어떻게 하랍니까? 아, 반석을 네 작지로 이렇게 치면서 여기에 물 나온다, 오이라 모아라, 다 모아놓고 여기 물 나온다, 작지로 반석을 가르치라. 이거 가르친가 물이 가다가 밀은 방석 풍풍 나와가지고 무리들이 묻고 남았더만. 이것이 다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은 중생된 자에게는 언제든지 그 현실에는 당신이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현실에는 우리가 같이 계십니다. 같이 계시는데 그분의 명령이 있으니 그때의 그 현실에 해당된 명령을 내가 지켜 행하면 됩니다. 그 명령을 지켜 행하는데 기본 명령은 여러분들에게 다 복잡하게 내버려두고 그, 그때에 주님이 명령한 그 명령만 어, 지켜 행하면 된다고 말이에요. 행하는데 그 명령을 말하자면 두 가지 명령이라. 하라 하지 말라 하는 것뿐이라. 하라. 요거는 해라. 요거는 하지 말라 하는 그것이라. 아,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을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할 때 그때 주님의 명령은 뭐라 하겠습니까? 주님의 명령은 뭐이겠소? 뭐라 하겠소? 에? 다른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합니다. 거짓말 해가지고 요렇다 저렇다 나한테 거짓말 해가지고서 나를 속에서 지금 절단 내려고 거짓말합니다. 그때 주님의 명령은 뭐이겠소? 에? 몰라? 이러면 못 찾겠는데?
듣지 마라. 그렇지. 거짓말 듣지 마라. 거짓말, 거짓말 듣지 마라. 당신 가르치게 거짓말 듣지 말아라. 또 내가 그 말 듣고 갖다 이래하는 말 무슨 말하라 하게 말하지 말아라 할 때도 있고, 그때 갖다가 내가 이 거짓말이다. 내가 나를 갖다 미혹하지 마라. 사탄아 물러가라. 그래라. 이제 그때 갖다가서 말도 이 말 해라 저 말 하라. 또 이 행동해라 저 행동하라. 또 그때 갖다가서 너를 죽이려고 지금 갖다가서 어, 불구디 집이었는데 그때 갖다 그 현실에 에, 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다른 사람 모두 막 그 떨어 막 옆에 사람이 떨어서 지금 생이 새파래져 죽을 지경인데 그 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명했지요? 뭐라고 명했어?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고 명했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은 나를 돕고 계시는데 사람에게 어떻게 하리요? 두려워하자고 담대합니다. 담대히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뭐 명했겠어? 너는 절 못한다고 해라. 아, 절 못합니다. 그렇게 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갖다 뭐라고 명했습니까? 그리 갖다가 그러면 내가 어, 그 느부갓네살 왕이 불 가운데 집어넣어도 좋냐? 아, 그가 집어넣더니 맞으니 그는 당신 마음대로 할 것이고, 어, 우리는 어, 그 못합니다. 그러면 네가 하나님이 너를 갖다 불 가운데 구원하겠느냐? 아, 구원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데 구원하시는 게 당신의 뜻이면 구원하실 것이고 안 하면 안 하는 뜻이면 갖다 불 가운데 죽는 게 당신의 뜻이면 불 가운데 죽게 하시지 불이 우리를 죽이지 못합니다. 죽고 사는 당신에게 우리 주님에게 매있습니다. 그렇게 대답해라. 그렇게 대답하고 난 다음에 또 뭐라 해말했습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뚫뚫무거에 불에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이래 묶어가지고서 이래 이래 해가지고 집에 하나 둘 셋 이래 던지는데 그때도 갖다가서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주님이 함께 계시니 주님이 이럴 때가 다 당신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나에게 믿으라고, 또 주님은 능치 못하심 없는 것을 그 믿으라고 하시니까 나는 믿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불이 남아가지고서 던진 역사들은 그만 태워서 지기삐리고 자기들은 불에 들어갔는데 불에 들어가서 아, 여기도 주님이 같이 계신다. 같이 계신다 이라니까 그들 눈에는 주님이 보이냐 뭔지 모입니다. 갖다가서 오늘 우리도 우리와 같이 하는 것을 다른 사람은 볼 수 있지만서도 본인에게 안 보일 수도 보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 그들은 갖다 주님이 여기 함께 계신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 주님 함께 계신다 하니까 불 속에 지금 그, 그, 불 속에서 지금 산보하고 있습니다. 그 불미 속에서 산보하고 있어. 불미 속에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이리 돌아다니니까 돌아다니니 그 지극히 큰 능력이 보호하니까 불이 해하지 못했단 말이야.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또 그 주님이 사드락 메삭, 아, 참, 어, 느부갓네살 왕에게 딱 말하기를 느부갓네살 왕에게 갔다가 얼마 너 봐라 이런, 아이고 몇 사람 던지는 세 사람 던지는데 네 사람이 불 속에서 안 죽고 그러다 이거 큰일 났다. 이분들은 불에 안 타 죽는 거 보면 이분이 분명히 갔다가 이거 참 그 지극히 크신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분인데 이 잘못했다가는 우리가 죽겠다. 그런데 한 분 그분은 사람이 아닌 것 같고 그 보니까 꼭 갔다가서 무슨 사람이고 천사나 하나님 같다. 얼른 가가지고서 얼른 나오라고 그만 갔다가서 그 뭐 그 잘못했다고 갔다가서 어 참 머리가 땅에 닿도록 어 자복을 하면서 얼른 나와 얼른 나와. 나오니까 나와보니까 옷도 하나 타지도 안 하고 불내 아무도 안 납니다. 그래가지고 그들이 갖다 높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이 주님이 우리가 같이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가 듣고 왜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드려야 되느냐? 그 현실 당할 때에 요 성구가 해당되나 저 성구가 해당되나 그것을 바로 맞추면 지극히 큰 능력인 하나님이 나를 전능으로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보호하셔서 내 안에서도 구원하시고 내 밖에서도 구원하시고 나를 통해서도 역사하시고 이러니까 천하 모든 민족에 뛰어날 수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나 그걸 못 맞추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바로 맞춰야 될 터이니까 말씀을 들을 때 삼가 듣지 않으면 낭파라고 말이에요. 삼가, 삼가 듣고 이 시간 어 내가 오늘날 내가 이 시간 내가 이 시간 내게 명하는 요 명령을 바로 찾아가 지켜 행하면 지극히 큰 능력이 오셔가지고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요것을 오늘 학생들에게 가르쳐서 만일 사지에서 주님이 여와같이 자기와 함께 계시고 함께 계신다는 걸 믿어서 사지에서 한문 구출해 나오면 그 학생은 낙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요렇게 요 언제든지 오시니까 언제든지 그 현실에 에, 자기가 주의 뜻을 행하면 지극히 크신 능력을 가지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요 사실을 믿음으로 한 분이라도 실행했으면 반드시 주님이 지극히 큰 능력으로 자기를 보호한 것을 자기가 발견했을 것이죠. 체험했을 것이죠. 경험했을 것이죠. 요 경험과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뭐 어, 외정말년에 갔다가서 일본 사람들이 죽인다고 그렇게 그래서도 눈도 꼼짝거리지 않고 공산주의 가지고 어떻게 한다 해도 눈도 꼼짝거리고 단디게 나가는 것은 요것을 체험한 그 체험이 있고 경험이 있고 요렇게 언제든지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걸 요것을 알기 때문에 자기가 죄를 질라 해도 아, 주님이 시간 나와 함께 계신데 주님이 하지 말라는 죄를 지면 이 지극히 큰 능력을 내가 뺏기삐리는 거고, 아무리 좋은 게 있다고 돈이 뭉티돈이라도 돈 뭉티돈보다도 그 주님이 크시가 더 돈이 큽니까? 이러니까 그 현재 같이 계신다는 걸 믿는 사람은 이 시간 요 불의의 재물을 취하면 내가 지극히 큰 능력의 주님을 내가 이별이 되고 또 갔다 가서 어 요것을 주님을 보고 주님이 고 하지 말아라 하기 때문에 요거 안 하고 취하지 않으면 지극히 큰 능력이 자기가 같이 계시니까 돈보다 능력이 크다 말이야. 아무리 자기가 현재에서 하고 싶은 것은 뭐 무슨 아, 그 무슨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주님이 이놈 그거 하면 안 된다 이라는데 안 된다는 걸 하고 싶어서 하면 주님과 나와는 갖다가 원수가 되고서 주님이 나를 구원하신 게라 명령을 순종치 않으면 해서 저주한다 했습니다. 저주가 온다가 대번에가 되는 게 아니고 대번 오는 저주도 저주지만 슬슬 말라 죽이는 저주도 있습니다.
이러니까 그분이 나와 원수가 되버리고, 그것을 아마 하고 싶지만은 딱 주님을 바라보고 딱 그걸 갖다가서 버리고 고, 어, 하지 말라고 안 하면 지극히 큰 능력이 자기와 함께 계시는 걸 당장 볼 수가 있다 말이야. 이러기 때문에 요 신앙이라 하는 것은 실행하면은 자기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요 체험과 경험이 있어서 경험적 신앙, 체험적 신앙, 요 실행적 신앙, 여기에서 하나씩 둘씩 보고 깨달아 나가는 요 믿음이래야 산믿음입니다. 그럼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 세상에서 염려가 없어. 아무도 염려가 없고 주님이 그 많은 일을 아무리 좋고 필요하고 요긴하다 해도 하지를 안 하고, 주님이 갖다가서 하라는 일은 아무리 억만 어떻게 해도 어려운 일이라 주님이 하라는 것은 주저하지 않아요. 담대히 해삐리. 왜? 하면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을 오늘 학생들에게 가르쳐서 실제로 그, 어, 이 험한, 어, 인정 없고 사정 없는 이 험한 세상을 걸어갈 때에 요 믿음을 가짐으로써 전능하신 능력의 구출을 보는, 아, 길가 가다가서 이 동무들이 오면 이 나쁜 놈들이 갖다가서 데모를 해가지고서 뭐 모든 뿔로 죽이려고 지금 숨어가지고 있다가 왁 하면 나옵니다. 왁 하면 나오고 그럴 때도 켜요! 주님 이승 가자. 켜요! 주님 이승 어쩌랍니까? 담대하라! 하! 담대하라! 와서 우우 달라 되는데 담대 이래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담대하라. 담대하라. 그러고 난 다음에는 네가 그들에게 호롱을 쳐라. 뭐라고 호롱 치랍니까? 이놈들 이런 나쁜 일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너 당장 지금 갖다가 이 시간에 그만 그 너를 갖다가서 죽여 없애버릴지 모른다. 네가 그 말을 해라. 그 말 한다고 아들 말 듣습니까? 그 말 해라. 아, 그 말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을 통해서 갖다가서 그들에게 홍급을 지고 그만 그 사람들이 놀라서 도망치고 달아난다. 예? 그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요걸 믿는 사람 되기를 원하고, 믿을 때에 당신이 함께 하시고 그 믿어주는 사람, 당신의 약속을 신실하다 하는 것을 이렇게 지켜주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이 되시려고 우리에게 십자가의 대속을 베푸신 것입니다. 요것을 학생들에게 똑똑히 알려서 단단히 기억하고, 요 어, 구원은, 요 지극히 큰 구원, 현재 찾아오신 주님 고명령만 찾아서 지키면 지극히 큰 능력이 나와 함께 계시는 요 사실을 저들이 믿어서 요 믿음의 호력을 한 번, 두 번 본 사람이면 그 사람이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다 위대하고 그 사람이 세상을 이기고 그 사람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다 위대한 사람들이 됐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그 사람들이 다 위대한 사람 됐었어. 어? 네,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자유로 돌아갑시다.